피고인이 피해자를 죽이겠다며 계속 협박을 한 사실이 있습니까?
오히려 자기 자신이 죽겠다는 의지가 강했고 그래서 제가 꼭 살아달라고 설득했습니다.
그럼 살인미수 현장이라기보단 자살 기도 현장이었군요. 이상입니다.
증인, 최초에 현장에 출동했을 때 접수받은 상황이 무엇이었습니까?
그건 동반자살 기도라고 접수되었습니다.
그럼 현장에 도착했을 때 피해자는 어떤 상황이었습니까?
확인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.
피고인이 속이고 먹인 약물에 의해 의식을 잃은 상황이었죠. 그때 피고인도 의식이 없었습니까? 협상을 했다면서요?
연준희 씨는 제가 대화를 요청하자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.
자, 동반자살인데 피해자에겐 약을 먹이고 자신은 먹지 않았다. 뭐 좋습니다. 그렇다면 어쨌든 피해자를 죽이려는 의도가 분명했던 거 아닙니까?
하지만 남자가 연준희 씨에게 지속적으로 성폭행을 했었고 이미 이와 관련해 법원에서도 판결이 이루어졌습니다.
예, 실형이 아니라 집행유예가 나왔죠. 그 이후로도 피고인은 피해자의 관계를 여전히 지속해왔고요.
그건 남자가 준희 씨를 계속 겁탈하고 협박했...
증인은 애인이 억지로 관계를 강요하거나 뭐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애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했을 경우 꾹 참고 있다가 나중에 아, 애인을 죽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?
그건...
보통은 애인과 헤어지고 관계를 끊는 것이 일반적인 것 아닙니까?
이의 있습니다.
뭡니까?
지금 검사는 있지도 않은 일을 근거로...
아, 죄송합니다. 증인께서는 애인이 없으시군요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tvN.